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있어 남이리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있어 남이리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있어 남이리라. 생명의 근원이 있어 남이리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불을 지킬 만한 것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있어 남이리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영준 어린이 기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도 건강하게 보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나 학교에 잘 못 가요. 그래서 그런지 친구들도 잘 못 만나고 예배도 잘 못 드려요. 코로나가 빨리 끝나서 교회에 가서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앞으로 코로나가 빨리 종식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전도사님 말씀 드릴 때 많은 은혜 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중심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 말씀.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바울 사도 이야기를 하겠어요. 감옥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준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을 핍박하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가는 곳마다 오직 예수님만 전했어요. 예수님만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예수님 믿으세요. 라고 복음을 전했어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바울은 때로는 돌에 맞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다가 매 맞기도 하고 때로는 바다의 풍랑을 맞아서 또 죽을 고비를 넘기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러다가 결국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감옥에 갇힌 바울 선생님을 염려하면서 빌립보 교회 성도들은 고민하고 기도하고 여러 가지로 도왔어요. 그때 바울 선생님은 빌립보 성도들에게 이런 편지를 보내요. 염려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지만 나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복음도 전할 수 있고 매맞는 것도 할 수 있고 배고픔도 견딜 수 있고 기쁜 일, 좋은 일 모두 다 예수님 안에서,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긍정적인 믿음의 태도를 보여주었어요. 바로 무엇 때문이었나요? 예, 바울 선생님 안에 계신 예수님 때문에 이렇게 긍정적인 믿음을 가질 수 있었어요. 우리 안에도 예수님 계시죠? 우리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날마다 어려운 일이 있던 기쁜 일이 있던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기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바울이 감옥에서도 긍정적인 믿음으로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어요 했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날마다 주시는 예수님의 힘으로 늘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분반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TT 1번 바울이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하였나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유일한 구원자 예수님만 전했어요. 2번 감옥에 갇힌 바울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도리어 기뻐했어요. DB 이번 주에는요, 어려운 상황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데 특별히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성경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긍정의 사랑 메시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두려움이 오거나 걱정거리가 있을 때 요한일서 4장 18절 말씀을 외워서 기억하는 거예요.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해 보는 거고요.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하는 거예요.
B, 우리 감사드려 볼까요? 날마다 함께 하시는 예수님 감사해요. 용서 구하기 해봐요. 어려운 상황에서 부정적인 생각, 말, 행동을 했던 저의 모습을 용서해 주세요. 요청드려 볼까요? 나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모든 생각, 말, 행동을 긍정적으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음을 표현해 봐요. 바울처럼 어려운 상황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태도로 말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해피타임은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긍정의 말 릴레이 게임을 해보겠어요. 온 가족이 돌아가면서 긍정적인 말을 하나씩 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은 절대로 안 돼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하는데 긍정적인 말을 끊기지 않고 끝까지 계속하는 승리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는 거예요. 상은 가족 중에서 아무거나 정하면 되겠죠? 긍정적인 말의 예를 전도사님 몇 개 적어놔 봤어요. 힘내. 할 수 있어. 나는 너 때문에 살맛이 나. 널 보면 행복해. 이런 말들을 계속해서 이어서 해보는 거예요. 긍정적인 태도 정의 한번 외쳐볼까요? 긍정적인 태도란 어떠한 상황에서도 가장 희망적인 생각, 말, 행동을 선택하는 마음가짐. 이 시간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광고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수님 성품 닮아가기 실천하는데요. 특별히 코로나 빨리 없어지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 꼭 잊지 마세요. 다음 주 기도 담당은 박한결 어린이이고요. 이번 주에 추석이죠. 가족과 함께 즐겁게 보내세요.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